안녕하십니까, 이한수입니다. 문제 일 설명합니다. 이 문제 일은 모두 다 화자의 담화 목적에 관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선택, 선택지 키워드에 밑줄을 치고 소거법을 적용해야 됩니다. 내용은 학교 행사, 영업 홍보, 기타 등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타는 주의 등에 관한 사항입니다. 키워드 문구는요, 권유, 명령, 화자의 뭐지, 강조부사, 부정으로 나눌 수 있는데 성우가 요 아래 사항을 이야기하면은 긴장해서 잘 청취합니다. 예를 들면 encourage 하면은 그 뒤에 내용이 blah blah 나올 겁니다. Encourage you to blah blah 할 겁니다. 그 뒤에 내용을 잘 들으시면 됩니다. 여기 최다 빈출 표현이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I'd like to 이 정중하게 표현한 거죠. Once again은 다시 한번 힌트를 주는 겁니다. 주로 후반부에 나옵니다. 특히 변경 사항에, 사항에 대한 것, 시간 변경했다 등등은 토익에서도 빈출합니다. 십일월 수능은요, I wanna inform you that 해가 뒤에 뭐가 나옵니다. 이 시간 단축하는 공지입니다. 후반부에 가서 Once again, please keep in mind 해가 다시 한번 언급해 줍니다. 구월 모의에서는요, This announcement is to inform blah blah 하는데 이 내용은 to 부정사 명사적 용법으로서 직접적으로 강조하는 겁니다. 또 한 번 후반부에 가서 Once again, please be aware 해가 수리 일정 공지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유월 모의에서는요, to, to 강조 구문입니다. 너무 바빠서 꽃집에 올 수 없습니까? 해놓고 끝부분에 가서 don't miss out 합니다. 그래서 꽃 배송 서비스를 홍보하는 길입니다. 이 부정명령문을 갖다가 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십일월 수능의 경우요, I'd like to announce that 해가지고 여기 정중하게 권유합니다. 자원봉사 모집하는 거죠. Looking for volunteers. 그리고 끝부분에 가서 다시 부정명령으로 다시 언급해 줍니다. Please don't hesitate to apply for blah blah 합니다. 그 다음 구월 모의에서는 Looking for fun activity죠. Fun activity에서 흥미를 자극하면서 손님을 유도합니다. 그리고 끝부분 가서는 sign them up for 해가 sign up 하면 뭡니까? 등록하는 거죠. 그래서 동물 캠프를 홍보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유월 모의에서는요, Kind request that you not hit the glass. Not hit 이 부분을 잘 들, 들으셔야겠죠. 그 다음에 glass walls or aquarium tanks 되겠죠. 그죠? Request와 not 부정 같은 내용을 잘 들어야 합니다. 유리벽을 두들지 말 것을 요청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십일월 수능의 경우 Bookmark Design Competition을 갖다가 대명을 정확하게 이야기해주고 끝부분에 가서 I encourage the students of all grades to participate in the competition 하고 정중하게 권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모의에서는 I'd like to ask you to avoid talking. 버스 안에서 휴대폰 전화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끝부분 가서 또 We kindly ask you to wait until you reach your destination 하고 정중하게 또 한 번 권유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월 모의 같은 경우 Looking for easier way to create your own website. 웹사이트 제작하고 싶은 거죠. 그죠? 그리고 명령문 권유로 Dream Website Wizard 자기 상호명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끝부분에 가서 Download program for a thirty day free trial 하고 free 이 부분을 잘 들으셔야 되겠습니다. 십일월 수능회 같은 경우는 We'll train your dog to become well-behaved pet 해가 정중하게 그냥 우리가 잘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개 훈련센터 홍보하려고요. 그 다음 구월 모의 같은 경우는 now가 두 번 들어가면 now. It's time to pick up the winner. 이, 이, It's time to now 하니까 굉장히 강조하는 거죠. Of our singing competition 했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vote now 했죠. 또 강조했습니다. 바로 하라. 바로 지금 by texting. 요 지금 투, 투표 이게 투표로 가도 빨리 하라고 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 유월 유월 모의 같은 경우에는 Once again, I'm happy to inform you. Once again은 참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댄스 동아리 회원 모집 인원 정원을 공지하라는 내용을 하다 inform 뒤에 알려줍니다. Increase the number of new members to recruit 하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십일월 수능의 경우에요. On my channel 해가지고 자기 채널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variety of exercise가 굉장히 다양한 exercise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구월 모의 같은 경우에 once again 참 많이 나오죠. 그죠? Once again our school store is reopening tomorrow 했죠. 그죠? Once again을 강조하면서 어? 강조하면서 매점 영업 재개를 안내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유월 모의 같은 경우 I'd like to inform you that we moved the deadline to July tenth죠. 마감 변경하는 거죠. 마감을 변경하는데 정중하게 이야기하고 이 데드라인을 move the deadline 요 내용을 잘 들으십니다. 항상 inform, I'd like to once again 그 뒤에 내용을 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